자, 일단 패치 노트 한번 같이 봐보도록 합시다. 아펠리오스 공격력 증가량 0.2 감소. 야, 라이엇 소수점 존나 좋아해 진짜 아주 그냥. 자, Q 반월검 투척 무기. 이제 빅몬스터를 공격해도 투척 무기 환영 지속시간이 초기화되지 않습니다. 알았습니다. 월광포화 후속 공격 치명타 피해량 추가 공격력이 50%에서 추가 공격력이 20%. 개수가 아니라 그냥 치명타 피해량만 너프를 먹었네? 근데 이거 가지고 아펠이 딜이 모르겠네? 이거 가지고 약해질까? 그 화염포 평타 존나 세던데? 일단 보자. 다음 카시오페아 기본 마법 저항력이 감소합니다. 이게 다야? 그래. 자, 나르 E 폴짝 공격속도. 공격속도가 20, 15, 15 만레벨 똑같이. 초반부터 일단 공속이 늘어났네. 많이 늘어났네. 20%면은 꽤. 공격속도 지속시간 3초에서 4초. 오, 이거는 꽤 쓸만한데. 자, 다음 칼리스타 기본 능력치 보자. 공격력 증가량 4에서 3.5로 너프? 이 소수점 졸라 좋아한다니까 진짜. 자, 다음 코그모 Q 부식성 침 주문력 개수 50에서 70. R 궁극기 살아있는 곡사포 주문력 개수 25, 35. 이거 뭐 mid AP 코그모 말하는 건가 이거는? 그 다음 이제 루시안 꿰뚫는 빛 스킬 사거리 900에서 1000? 야, 이거는 좀 체감 되겠다. 그 다음 녹턴. 자, 기본 지속 효과 그림자 칼 업데이트. 적 챔피언 및 몬스터를 기본 공격할 때마다 기본 지속 효과가 2초씩 감소. 아, 원래는 몬스터한테 공격해도 이게 감소가 안 됐나 보네. 아, 그럼 정글 돌면서 이제 녹턴으로 이제 정글 좀 안정적이 돌라고 이제 이렇게 패치한 것 같고. 자, 다음 누누 잡아먹기 피해량 주문력 개수 50에서 65% 상향. 회복량 주문력 개수 70에서 90% 상향. 오이씨, 많이 올라갔는데. 다음 절대용도 보호막 개수 추가 체력에서 추가 체력 플러스 주문력. 야, 주문력 개수가 들어가? 이거 누누 AP가란 건가? 이러면 약간 벨트 누누 떡상할 것 같은데? 그 다음에 이제 오른. 오른이 전장에서 제작한 체력 및 마나 아이템은 체력 및 마나 값의 100%를 제공합니다. 자, 다음 라칸 기본 피해량 W가 이거는 그렇게 티 안 나고, 이거는 초반 똑같고 뭐 5 증가가 뭐 10 증가 뭐 이래 돼가지고 이거는 뭐 그렇게 티 안 나고. 자, 다음 라이즈 마법 저항력 2 증가, 공격 성장 그냥 공격력 2 증가. 아, 능력치 증가구나 그냥. 자, 신드라 Q 어둠 고체 마나 소모량. 야, 그래 이건 너프 먹었어야 됐어. 야, 초반부터 진짜 Q짤 존나 흘리는데 마나가 안 달아 얘가. 이건 너프 먹었어야지 마나 소모 Q. 자, 다음 바이 금고 보수기 재생대기 시간 12 0.5 감소, 1초 감소, 1.5 감소, 2초. 와, 나중 가면은 이거 좀 체감 크겠다. 이거 마지막에 만렙 지금 6초라서.
Q 마스터 다음에는 좀 체감 나겠다. 자, 다음 요릭. 안개마녀 반응 사거리. 사거리 900을 벗어나면은 안개마녀가 요릭에게 안개마녀가 요릭에게 돌아옵니다. 해서 사거리 600으로 바뀌었네. 이러면은 이거는 버프 아닌가? 이게 그러니까 이제 마녀가 지 혼자 돌아다닐 일은 없는 거 아니야. 그냥 요릭이 가면은 바로 또 300 맞춰가지고 300이나 좁아져가지고 바로 오는 거 아니야. 이거는 버프 같은데? 요릭. 다음 유미. 그래, 존냥이 새끼. 마나 소모량 100, 115, 130, 145, 160에서 40, 45, 50, 55, 60인데 최대 마나의 15%. 야, 그치. 아, 근데 솔직히 마나 소모량을 떠나서 나는 개인적으로 힐량을 좀 낮췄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마나 소모량으로 했네. 그래서 다음 이제 룬. 이게 중요하지. 솔직히 딴 거 다 필요 없잖아, 앞에 거. 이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니야. 정복자 최대 중첩 10에서 12, 중첩당 정역 능력치 2에서 5에서 1.7에서 4.2 레벨에 따라. 야, 이거는 써봐야겠다. 자, 수호자 보호막 흡수량이 그렇구만. 오케이, 좀 너프 먹었고 모르겠고 저거 안 쓰니까. 자, 죽음의 무도. 실제로 입은 피해를 지속 피해로 전환. 원거리 챔피언의 경우 20%, 원거리 챔피언의 경우 10%로 바뀌었네. 아, 오케이. 그래, 너프 먹었어야지 이거는. 원거리 이지 새끼들. 근데 이즈가 너프를 안 먹었네 이제 보니까. 그 외에 뭐 요거 버그 뭐 이런 거는 뭐 다 필요 없고, 뭐 마스터의 뭐 같은 거 없잖아 여기. 그렇지, 없지, 필요 없지. 자, 그러면은 이제 뭐 딱히 밑에 스킨들이고. 오케이. 자, 일단 패치 노트 다 읽어봤고 본격적으로 정복자 너프 한번 체감을 해보도록 합시다. Let's get it.